영국 옥스퍼드 대학의 마이클 오스본 교수가 칠백여 개의 직업을 분석했습니다. 그 결과가 아주 충격적입니다. 이것이 바로 이십 년 안에 사라질 여러분의 직업입니다. 좀 전에 살펴본 약사가 먼저 눈에 띄는데요. 의사, 판사, 변호사, 우리가 선망하는 일자리죠. 그 일자리도 사라집니다. 이십 년 안에 칠백여 개의 일자리 중 약 절반이 사라진다고 합니다. 여기 요리사도 있네요. 일본에선 초밥 기계 때문에 요리사가 사라지고 있었는데요. 정말 요리사라는 일자리가 사라질까요? 요리사가 사라질 확률은 구십육 퍼센트입니다. 지금 요리사들이 최고 대세인단 말이죠. 매년 응시생만 만 명이 넘는 최고 인기 직업 뭔지 아십니까? 회계사입니다. 회계사는 어떨까요? 구십사 퍼센트입니다. 실제로 현재 회계와 같은 업무는 상당 부분이 자동화되고 있습니다.